일, 이, 삼, 사, 오 센티미터 이렇게 주어졌어요. 자, 이렇게 놓고 여기서 세 개를 선택해서 대영아 설명 드려야 된다. 세 개를, 세 변을 선택을 해가지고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확률을 찾아내십시오. 그런데 민재랑 잘 들어. 이 세 개 찾아내는 것부터 여러분 헤매기 시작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이걸 어떻게 찾아내야 되냐면 일 사전식으로 여러분 찾아내야 되거든. 일, 이, 삼. 그 다음에 여러분 주먹구구식으로 여러분 찾아버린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아무렇게나 찾아버리면 안 되고요. 순서대로 찾아줘야 돼요. 일, 이, 삼 찾은 다음에 삼, 일, 이 막 찾고 있는 친구 있어. 삼, 일, 이는 필요가 없어요. 일, 이, 삼 선택하나 삼, 일, 이 선택한 거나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 그 다음 뭘로 해야 되냐면 일, 이, 사 찾아줘야 돼요. 그런데 또 일, 이, 삼, 일, 이, 오, 일, 삼, 오 생각나는 대로 막 찾는 친구들이 있어. 그렇게 찾으면 못 찾는다 이 말이에요. 이 문제는. 자, 일, 이, 사. 그 다음에 뭘 찾아줘야 될까? 일, 이, 오 찾아줘야 돼요. 그 다음에 일, 이, 응, 없네. 그러면 이제 이로 넘어가는 친구가 있는데 이로 넘어가면 안 돼요. 뭐로 넘어가야 돼? 일, 삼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아직 더 찾았어요. 일, 삼. 자, 여기까지 오고 나서요. 일, 삼, 이 찾는 친구가 있습니다. 일, 삼, 이 찾으면 안 돼요. 알겠어요? 일, 삼, 이는 일, 이, 삼이나 똑같습니다. 일, 삼, 이 찾으면 안 돼. 알겠지? 일, 삼, 사. 어, 일, 삼, 사, 일, 삼, 오를 찾거든? 그 다음, 아, 일, 삼, 없네. 이제 이로 넘어가자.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뭐로 와야 된다고? 일, 사, 오로 넘어와야 돼. 알겠어요? 자, 일로는 더 이상 없습니다. 자, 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삼, 사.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요거 이해됐습니까? 이, 삼, 사. 그 다음 뭘 찾아야 될까?
이, 삼, 오.
이, 삼, 오 찾아줘야 되겠지? 아이고, 이제 이, 삼, 오 없으니까 이제 삼으로 넘어가자. 아니라고요? 그 다음 뭐가 있어야 돼? 이, 사, 삼? 이, 사, 삼 찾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왜? 이, 사, 삼이나 이, 삼, 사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밑으로 찾으면 안 돼요, 숫자를. 이, 삼, 아니, 아니, 아니. 아까 뭐라 했어?
이, 사, 오.
이, 사, 삼 찾으면 안 된다고요. 이, 사, 오. 알겠어요? 그 다음에 더 없죠? 그 다음 뭘 찾아줘야 돼?
삼.
삼, 사, 오 찾아야 돼. 삼, 사, 일 찾으면 안 돼요. 삼, 사, 이 찾으면 안 됩니다. 알겠지? 숫자를 다 커지는 수로 찾아줘야지. 이, 사, 삼, 사, 일, 삼, 사, 이 이런 거 찾으면 안 돼. 그럼 왜 그걸 안 찾습니까? 하는 친구가 있을 거야. 다 이런데 중복이 된다 이 말이야. 알겠어요?
자, 더 없죠? 자, 그러면 우리가 확률을 찾아내라고 했기 때문에 분모는 뭐가 됩니까? 분모는 분모는 뭐야? 확률은 네모, 동그라미 분의 세모 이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분모는 뭐라고 대답해야 돼, 이제? 십이라고 대답을 하는 거야. 여기까지 됐나요? 자, 분자는 뭐가 됩니까? 분자는 이제 여기서 삼각형이 되려면 두 변의 길이의 합이, 대용아 잘 들어야 된다. 대용아 이거 진짜로 시간 땡 치면 아유 진짜 영어 가야 돼. 이거 없어 오늘. 다 이거 이 세 장을 다섯 번씩 풀어야 됩니다. 대용이 풀어갖고 정확하게 이해해야 되는데 답만 적으시면 안 돼. 자, 삼각형의 결정 조건은 두 변의 길이의 합이 나머지 길이보다 어찌해야 돼? 길이보다 커야 한다. 이게 사용이 돼. 그러면 얘하고 얘 더해놓은 것이 얘보다 큽니까? 돼요, 안 돼요? 그게 돼요, 안 돼? 안 돼. 될까, 안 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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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될까, 안 될까? 안 돼. 될까, 안 될까? 돼. 될까, 안 될까? 돼. 몇 가지야, 그러면? 요구하고 있다고. 어, 우리, 우리 수학은 여러분들 고난도 수학을 문제 푸는 것이 아니라 현실 수학이야. 현실 수학에. 알겠어요? 자, 여러분들. 자, 여기서 설명했고요. 자, 하나.